안녕하세요, 푸둥이 여러분들. 식물가게 푸르다입니다. 요즘 봄이 되면서 예쁜 식물들이 정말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식쇼핑 하러 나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식물도 물건 살 때처럼 고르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식물 살 때 주의해야 할 점, 좋은 식물을 데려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이제 우리 매장에 있는 식물을 몇 개를 가져왔는데요. 제가 이제 식물을 많이 키우다 보니까 이런 식물을 가져오면 그래도 좀 오래 가거나 좀 잘 자란다 싶은 노하우 같은 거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식물 가져오시기 전에 그 식물을 찾아보시는 게 좋아요. 이게 너무 이쁘다라고 해서 사기보다는 아, 내가 이렇게 한번 키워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는 식물을 저는 가져왔었거든요. 그거를 먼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좀 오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식물을 가져올 때 주의해야 할 점을 이제 말씀드리면, 저는 전체적인 컨디션을 먼저 보거든요. 새순은 나오고 있는데 잎이 처졌어요. 잎이 많이 말렸죠, 안으로.
잎이 네, 왜 이렇게 말려 들어갔는지.
네. 그러니까 말린 것들은 대부분 안 고르시는 게 좋아요. 뿌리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물을 제대로 못 먹고 있기 때문에 안으로 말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안 고르시는 게 맞고, 이런 소포라 같은 애들은 보시면 흙이 너무 없죠.
그러네요.
네.
흙이 거의 반 정도가 없어요.
메말랐던 흔적이 있죠.
네.
이런 애들은 너무 말랐다가 물 주고 너무 말랐다가 물 주면은 많이 이제 쪼그라들거든요. 흙이. 이렇게 되면은 분갈이를 해서 가져가시면 보통 잘 죽어요. 그래서 이런 것은 좀 피하고, 화분 크기가 조금 있으면서 새순이 잘 나오고 있는 애들, 이런 애들, 새순이 막 나오고 있는 애들을 고르시는 게 좋고, 만약에 이런 거밖에 없다 하시면은 분갈이를 하지 말고 집에 그냥 그대로 가져가셔서 집에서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적응을 시키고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런 거. 그리고 꽃을 고를 때도 다 만개돼 있는 꽃을 고르는 게 아니라 이제 한두 개 피어가는 꽃들 위주로, 그리고 앞으로 볼 수 있는 꽃들 많기 때문에 이런 걸 예상을 하고 가져가시는 게 좋고, 저는 꽃을 가져갈 때 키우고 있는 하우스의 환경을 이제 좀 보거든요.
네.
보통은 하우스에서 좀 서늘하게 키워야 오래 보니까 이런 걸 집에 가져가시면 너무 따뜻하면 꽃이 금방 지거나 아니면 이제 몽우리도 안 필 수도 있거든요. 해도 잘 들면서 좀 서늘한 곳에 가져가시는 게 좋고, 다음으로는 삽목한 지 얼마 안 된 개체들, 이런 거는 이렇게 봐서는 몰라요. 흙을 보면은 심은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이렇게 이거를 구매하시기 전에 여쭤보시는 게 좋아요. 이거 혹시 심은 지 얼마나 됐나요? 삽목한 개체인가요? 이런 걸 좀 여쭤보시는 게 좋거든요. 사더라도 만약에 심은 지 얼마 안 된 개체를 가져가서 집에서 키우시다 보면 좀 당연히 좀 잘 죽어요. 뿌리가 많은 걸 가져가셔야 잘 크기 때문에 언제 심긴 건지 뿌리가 있는 건지 이런 거를 좀 확인하고 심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너무 약한 개체. 네.
정말 딱 봐도 약해 보여요.
위를 타고 올라가는 애예요. 이렇게 철대를 해주는 게 아니라 보통은 수태나 나무 이런 걸로 이제 대줘서 마디에 있는 곳에서 뿌리가 나와서 중간중간에 양분을 먹어야 되거든요. 얘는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서 이제 올라갈수록 점점 작아지죠. 이런 상태에서 화분에 심으면 이쁘긴 한데 여기서 더 자라지가 않을 거예요, 아마. 너무 건조해지니까. 가녀리거나 너무 어린 개체는 고르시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굉장히 멀쩡해 보이죠?
네, 너무 멀쩡해 보여요. 새순도 있어요.
새순도 나오고 있고 무늬도 괜찮고 뿌리도 잘 잡은 것 같고, 이럴 때 새순을 잘 보셔야 돼요. 이런 홍콩 야자나 다육질인 애들은 벌레가 잘 껴요.
아.
요즘 시기에 좀 이제 봄 들어가는 시기에 진딧물이 잘 끼거든요.
네.
새순을 잘 먹어요, 벌레들이. 새순 뒷면을 보고 이제 진딧물이 없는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고 건강한 애들을 가져가시는 게 좋겠죠.
여기 그러면은 황칠나무 얘 친구도 너무 어린 나무처럼 보이는 건가요?
그렇진 않고 어린 나무라는 게 삐아빠라 해가지고 요만한 애들, 네, 요만한 애들, 그리고 이제 습도가 필요한 애들, 네, 그리고 이제 삽목한 애들.
네. 아, 조그만한 애들. 네. 아, 네.
초보자분이 키워나기는 어렵죠, 조금.
그러면 이 식물들 이제 분갈이 시즌이잖아요.
네. 네.
근데 분갈이를 추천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까요?
뿌리가 약한 애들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이런 애들 딱 봐도 여리죠.
네.
그리고 유칼립투스, 아카시아 이런 애들, 좀 뿌리가 예민한 애들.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는 분갈이를 하시지 않고 그냥 그 심겨진 상태로 집에 그냥 가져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분갈이 할 때 알아서 해주시겠지라고 하고 딴 데 가서 딴 거 보시는데, 이런 거 하실 때는 꼭 옆에서 있어서 내 식물을 어떻게 분갈이를 하는지, 지금 내 식물의 뿌리가 어떤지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옆에서 지켜보시면서 궁금하신 거나 키우는 법이나 뭐 이런 거를 좀 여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식물 겉모습도 중요하지만 이 속 안에 뿌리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네. 네.
생명을 지탱해주는 힘이니까요.
네. 네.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건강한 식물 구입하셔서 오래오래 예쁘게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 오후 3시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